김박사 승리!
예! 안녕하세요. 도란노 게임학회 김박사.
정 박사입니다.
오늘의 게임 아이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게임 아이템은 A4 용지입니다. 저희는 특별히 이면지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도란노.
이번 게임은 종찢너, 종이 찢는 너 게임입니다. 노망형이 제시하는 단어를 종이를 찢어서 표현하면 다른 한 사람이 맞추는 게임입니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준비 시작! 그만.
이거예요? <laughs> 이게 뭐야? 아! 집!
땡! 정답은 자전거.
이게 뭐가 자전거? 어? 아! 혹시 핸들?
그렇죠.
바퀴? 바퀴?
아는 만큼 보인다.
준비 시작!
끝났습니다.
코끼리.
정답!
이게 뭐죠?
코죠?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죠.
환상의 팀워크. 환상의 팀워크였어.
준비 시작! 네.
이거 러시아야? <laughs> 이게 뭐야? 아, 어? 이게 의미가 있는 건가? 대칭적으로 이쪽도 지금 살짝 찢다가 실패했는데 양쪽에 이렇게 만약에 이거다 그러면 이건 꽃게예요. 근데 이게 굴곡이 하나, 둘, 이 3등분 머리, 가슴, 배로도 볼 수 있거든요. 그럼 또 개미예요. 근데 정 박사님이 이 머리, 가슴, 배에 신경을 많이 쓰셨단 말이야.
자, 정답 맞춰주세요.
개미 아니면 애벌레.
정답은 구름입니다. 네, 한눈에 준비 시작!
땡! 여기까지.
아, 이거?
이거는
어?
자유의 여신상. 이거 횃불? 횃불 아니면 자유의 여신상이 소프트 아이스크림? 이건 저는 횃불 가겠습니다.
네, 정답은 횃불. 정답은 촛불입니다.
아! 진짜 아깝다! 드는 순간 맞히는 거 아니야? 이게 드는 거야.
횃불. 아!
준비 시작.
자, 됐습니다.
됐어요? 아!
네.
100% 동물이고 이 다리예요. 이 꼬리죠? 이게 얼굴 쪽인데 이게 만약에 이게 길었으면 악어인데 왜냐면 꼬리가 기니까. 근데 짧아. 이게 뭐지? 개인가? 꼬리가 너무 긴데? 아, 꼬리가 길고 이렇게 생긴 건 이거밖에 없죠. 라쿤.
라쿤. 정답은 도마뱀입니다.
아! 아깝다!
악어까지 왔는데.
아, 거기까지 왔는데.
악어에서 입 짧다 그래서 깜짝 놀랐어. 와. 준비 시작.
됐습니다.
까지.
응?
네. 정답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도란노.
정답! 도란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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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두 분 다 훌륭하십니다. 난
이걸 맞추네.
도란노. 저도 게임 시작하기 전에는 이게 재밌을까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의심이 좀 됐지만 막상 해보니까 사실 굉장히 재밌어요. 굉장히 재밌고 내가 의도한 거를 이 사람이 캐치해, 아까 그 도마뱀 보셨죠? <laughs> 도마뱀 라쿤이 나왔는데 악어에서 입이 짧다 했을 때 약간 오! 했는데 아, 그걸 맞추지 못하더라고요. 맞추는 사람이 정답에 가까워질수록 뭔가 막 이런 게 있고, 저도 이제 딱 보면서 이게 뭘까 생각하면서 맞춰가는 그 과정이 되게 재밌어서 저는 이번 게임 별점 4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언어의 언어화, 말하지 않아도 어떤 통하는 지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처음으로 정 박사님과 어떤 교감을 느낄 수 있었던 재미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별점 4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게임은 감수성 게임입니다. 감수성이 없으면 절대로 할 수 없는 게임인데요. 뭐냐? 감각으로 종이의 수를 재면 성공하는 게임, 감수성 게임이죠. 아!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9장.
9장? 하나, 여덟, 아홉, 10장!
실패.
아! 굉장히 많은데요. 14장.
9, 10,
아,
실패.
이걸 맞춘다고? 아! 원칙이에요. 5, 4, 11장, 10, 11, 12, 13, 14장.
11장. 똑바로 세워요.
9, 10, 11, 12, 13장!
정 박사님 실패.
아! 2장 아니면 3장인데 3장.
4장, 4장.
4장.
눈으로 보는 게 아니야.
그만!
6장.
6장? 하나, 여섯, 일곱, 여덟, 9장이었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두 분 다 실패.
노망형이 제시하는 종이에 가장 가깝게 맞추는 사람이 승리하는 걸로 할게요.
둘 다 예, 눈을 감아주시고 네, 손 같이
손 내미세요, 손 내미세요. 아, 이렇게 나처럼.
아, 내 눈! 아, 내 눈!
도란도란 도란노.
하나, 둘, 셋.
5장!
4장! 하나.
하나.
둘, 셋, 넷.
아, 마이크. 둘. 와!
정 박사님 승!
감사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이 바로 가을입니다. 독서의 계절, 가을. 제가 평소에 이렇게 책을 손에 달고 살아서 이번 게임에서 승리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막연하게 이걸 어떻게 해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 범위를 정해놓고 하면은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지다 보면 대충 감이 와요. 처음에는 전혀 감이 오지 않았는데 어느 정도 감이 생기고 나서 이제 조금씩 근접해 가는 그런 걸로 봤을 때 굉장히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아서 저는 별점 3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림으로 보는 거의 모든 것의 역사.
이 게임은 저희가 다룰 게 아니라 생활의 달인이 다뤄야 되는 게 아닌가. 인간 버니어 캘리퍼스 정 박사님한테 사실 놀랐고요. 저분이 저 정도의 재밌습니다.
도란노.
게임 재밌고 별점 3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란노. 이번 게임은 찍먹 게임입니다. A4용지를 뾰족하게 말아서 빵을 찍어서 내 자리로 가져오는 게임인데요. 이 A4용지 안에 들어온 빵만 유효하고요. 더 많은 빵을 가져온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준비 시작!
아! 이렇게 되면 <laughs>
<laughs> 아, 빵을 다음에 뭉개보세요.
김 박사 승리!
도란노.
준비 시작!
<laughs> 나오라고!
제가 전판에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정 박사님 누가 봐도 승리.
약하디 약한 종이지만 그 종이들이 모였을 때 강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종이를 여러 번 겹쳐서 접는 게 약간 키포인트인 것 같고요. 일단 종이가 한번 구부러지면 <laughs> 사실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처음부터 많이 겹쳐서 딱딱하게, 굳이 꼭 뾰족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힘이 있는 게 중요한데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시면 중간에 이렇게 부러지는 뭐 사고 없이 무리 없이 게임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간에 먹는 재미도 쏠쏠하고요. 별점 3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낭중지추, 주머니 속에 송곳은 튀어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죠. 종이가 그 얇디 얇고 그 가볍디 가벼운 종이가 어떻게 뾰족할 줄 알았겠습니까? 다만 제 종이는 덜 뾰족하지 않았나. 별점 3개 드리겠습니다. 빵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도란노.
이번 게임은 센티멘탈 게임입니다. 제시하는 센티에 맞춰서 저희가 종이를 찢어서 가장 근접한 센티를 맞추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인데요. 종이 좀 반 나눠주시겠어요?
첫 번째 센치 9cm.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유.
정 박사님 10.5cm, 김 박사님 10.3cm, 김 박사님 <laughs> 승리.
예!
두 번째 문제입니다. 4cm.
어?
이번에 김 박사님부터. 김 박사님 4cm. 우와. 네, 정 박사님 4.4. 김 박사님 정확히 <laughs> 4cm 승리.
예!
마지막 문제 14cm.
아, 아쉽다.
14cm요?
네.
13cm로 바꾸면 안 돼요?
14. <laughs> 자,
<laughs> 맞습니다.
정 박사님은 13.4.
아, 역시.
와.
김 박사님 네, 12.4. 정 박사님 승리했습니다.
마지막 2점 내기 어떠세요?
아, 그럴까요?
네.
1.8.
잠깐만, 진짜 갑이다. 됐습니다.
네. 정 박사님 정확하게 2.1. 네, 정 박사님은 2cm. 네. 1mm 차이로 정 박사님 승.
역시 큰 무대에서 강한 제가 마지막에 2점짜리 경기에서 승리해서 이번 경기를 완전히 제 것으로 가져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약간 조금 빠르게 진행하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김 박사님께서 되게 천천히 심사숙고해서 종이를 잘라서 약간 게임 진행이 더뎌지는 건 있는데 저처럼 빠르게 빡빡빡 자르면 조금 더 스피디하고 재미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별점 3개, 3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10297 A4 용지의 크기죠. 저는 수학적 계산을 도입했습니다. 297을 반으로 잘랐으니 대략 14. 여기서부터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제가 패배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다만 정 박사님이 정말 감수성 쪽으로는 예민하신 것 같습니다. 별점 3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얼굴은 세로가 26cm, 가로가 18cm입니다.
이번 게임은 종머는 승리한다. 종이를 머리에 올려놓고 통 안에 집어넣으면 승리하는 게임인데요. 저희의 숙원 사업이죠. 통 안에 넣기. 이번엔 종이 버전입니다. 종머는 승리한다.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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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종이가 거의 붙어있죠. 이렇게 붙어있잖아. 그냥 누워 엎드려. 그냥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안녕하세요. 예의를 지켜야 됩니다. 이렇게 공손하게 앉아서 새해 복 많이 받. 맞지? 이렇게 하는 거야. 새해 복을 받아야 됩니다.
저희의 숙원 사업이죠. 어디에 골인시키기. 드디어 오늘 해냈습니다. 비록 저는 실패했지만 우리 노망이 형이 이걸 해냈습니다. 이게 쉬워 보이는데 종이가 어디로 날아갈지 몰라서 변수가 많은 게임이고요. 그래도 풍선보다는 뭔가 실현될 가능성이 있고 이래서 재미있는 게임인 것 같아서 저는 별점 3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전 문학의 어떤 기법이죠. 데우스 엑스 마키나. 갑자기 등장한 노망이 형이 이 게임을 어떻게 좀 이렇게 해결하고 완성시킬 줄은 몰랐습니다. 노망이 형은 때때로 위대하다. <laughs> 게임은 재밌고요. 별점 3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박사님 게임하는 걸 보고 참지 못해 뛰어들게 되었는데, 일단 뭐 아시다시피 예의를 갖추고 게임에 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해 복 6월에도 받아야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별점 4개, 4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만든 게임들이 여러분들에게 유용하게 사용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댓글과 또 구독, 좋아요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란도란 노닥노닥 도란.